저 처음 들어봐요.
여기 댓글 중에 저희 엄마 친구가 낭만고양이 보컬이시래요 라고 있는데 잠시만요.
우와!
와. 지고이 보내드리우리다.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죽어도 아리 눈물을 흘리우리다. 날 떠나 행복한지 이젠 그댄 아닌지 그댈 바라보며 살아온 내가 그녀 뒤에 가렸는지 사랑 그 아픔이 너무 커 숨을 쉴 수가 없어. 그대 행복하길 빌어줄게요. 내 영혼으로 빌어줄게요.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우리다. 영변의 약산 진달래꽃 아름 따라가실 길을 뿌리우리다.
얼음 녹은 그 꽃을 불러야 돼 이거.
와! 이거 뭐야?
다시 없어서.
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우리다.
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와우.
네, 원키였습니다, 여러분.
이야,
우와.
네.
원키로.
야,
자, 이건 뭐 그냥 즐겁게 노래방이니까요.
우와.
네. 은광 씨 역시 엘리트
우와.
네, 감사합니다.
사원이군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예예.
우와.
우리 또 네 박자 우리 팀의 미래가 아주 밝아요. 우리 창섭 씨, 은광 씨
뭐.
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
우와.
아주 아주 미래가 밝습니다. 그쵸 이사님?
네?
예예. 아,
우와.
아, 네.
하던 거 하세요. 예, 하던 거 하세요 이사님.
아, 네네.
이사님 어떻게 이사님 자리까지 올라가셨? 아닙니다.
저도 사실 잘 모르겠어요.
예예.
잠시 타임!
회사에서 갑자기 <laughs> 시켜가지고.
<clears throat> 잠시 공지 말씀하겠습니다.
타임.